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삼팔 퍼센트 하락 마감을 했지만 장중에 마이너스 일 점 이일 퍼센트까지 밀렸다가, 어, 그래도 반등을 하고 나서 저번 주 금요일, 어, 저가 부근에서 좀 저항을 맞고, 어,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일단 코스피는 가장 뭐 중요한 게 외국인의 매도세가 언제 좀 순매도 행진이 마무리가 되느냐인데, 오늘도 어김없이 순매도가 나오면서 십구 거래일 연속, 어, 매-, 매도 행진을 보이고 있죠. 음, 일단 지금 옵션 만기일도 좀 더 남고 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조금 더 긴장을 하면서, 어, 증시를, 음, 좀 긍정적인 측면보다는 좀 부정적인 측면으로 시나리오를 세우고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고요. 예대 코스닥도 어제 이렇게 일단은 쌍바닥을 만들기 위한 뭐 자리 정도는, 어, 폼 정도는 잡아놨는데, 얘가 어제 좀 더 긍정적으로 우리가 보려면은 이렇게 양봉 도지를 만들어주는 모습이 훨씬 더 좋았죠. 양매수 들어오면서, 어, 양봉을 만들면서 마감을 했어야 이때처럼 이런 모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었던 건데, 어제 이제 수급도 아주 그렇게 뭐, 아, 뭐 그레이트하다고 볼 수가 없었고, 어, 흐름도 음봉 마감을 했기 때문에 좀 찝찝하다라고 어제 방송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고요. 무엇보다 간밤에 미국 증시가, 음, 낙폭이 좀 많이 컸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어, 관세를 다른 나라로까지, 어, 확장하는, 어, 그런 행보를 좀 보이고 있고, 우리나라로도 그 관세 불똥이 튀지, 튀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는 거기 때문에, 아, 뭐 증시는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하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우리 증시가 뭐 미국에 치이고 중국에 치이고 일본이 건들고 참 뭐 답답한 그런 형국이 아닌가 싶고요. 어찌됐건 뭐 트럼프 대통령이라, 어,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적 입장도 뭐, 뭐 미국만 잘 살면 된다라는 아주 명확한 입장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전 세계 경제의 양극화도 점점 뭐 심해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예전에는 그래도 미국이 미국과 뭐 커플링 될 때도 있고 뭐 디커플링 될 때도 있었는데, 지금은 미국이 상승할 때는 디커플링이고 하락할 때는 커플링 되잖아요. <laughs> 진짜 뭐 최악인 것 같아요. 어, 최악의 상황에 있고, 우리 증시가 뭐 사 분기 바닥론이 계속해서 이제 나, 솔솔 나오고는 있지만, 음, 이런 거죠. 어, 뭔가 상승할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어, 그냥 바닥을 쳤기 때문에 그냥 뭐 이 이상 내려갈 때는 없다. 요 정도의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바닥은 바닥이어서 더 이상 내려갈 게 없다라는 의미가 꼭 올라간다라는 이유가 되지는 않을 수 있잖아요. 이 바닥 근처에서 그냥 계속 음, 횡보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음, 물론 어, 분명히 우리 증시가 저평가되어 있고 싸다라는 건 맞는데, 어, 그런 어떤 저평가되어 있는 가격대에서 시세를 폭발시킬 수 있는 건 결국에는 상승할 수 있는 어떤 뭐 모멘텀이 발생이 돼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트리거가 발생이 돼야 되는데 아직 우리 증시의 그런 음, 모멘텀은 아직까지는 우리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밖에 볼 수 없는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음, 일단 좀 그렇게 되고요. 일단 여기까지 깼기 때문에 아, 육백이십까지는 일단 좀 계획을 세워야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음, 일단 요렇게는 계획을 좀 세워야 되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반등이 뭐 얼, 나오는지, 나온다면은 얼마나 나오는지, 반등이 나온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어, 물론 여기서 이렇게라도 좀 가주면 좋겠지만, 이렇게 이제 N자 파동 하락으로 이렇게 만약에 육백이십까지 깨고 이 구간으로 주가가 떨어지게 된다면 그때는 좀 많이, 어, 좀 암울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현금 비중도 지금보다 더 좀 늘려야 되지 않겠나 싶고요. 음, 저희도 어, 이때 이미, 에, 판단을 내렸죠. 요날쯤 정도에, 어, 요날이었던가? 아무튼 일단은 요조, 요때 이 하락이 나왔을 때 단순히 뭐 그냥 기간 조정으로 끝날 거라는 너무 긍정적인, 어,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아, 뭔가 심상치 않다라고 좀, 음, 생각을 하고 대비를 하는 게 맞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때 여기서 요 반등의 질을 보고 아, 이거는 좀 쉽지 않을 수 있다라고 좀 냉정하게 판단을 한 거고요. 이때 반등이 나올 때 시장 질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어, 그래서 아, 이거는 좀 힘들 수 있겠다 생각해서 저희가, 저희도 이때 좀 빠른 판단을 한 거죠. 가지고 있던 좀 물려있던 종목들이나 묵은지 종목들을 싹 정리하고, 음, 지금도 현금 보유량을 굉장히 좀, 어, 높이 가져가려고, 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그렇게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짧게 짧게 좀, 음, 끊어 먹고 수익도 좀 빨리 챙기고, 어, 손절도 좀 빠르게 대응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고 오늘 저희 리딩반은 셀리버리라는 종목을 어 뭐 좀 짧게 일단 손절은 하고 나왔는데, 얘가 어제 이제 요 구간 안에서 여기서 요렇게 이제 어떤 지지 라인을 만들고 이렇게 좀 돌아 나가려는 모습이 보여서 얘가 이런 식의 양봉을 하나 뽑아줄 수 있는 가능성을 보고 접근이 들어갔던 거죠. 그래서 들어갔는데 얘가 계속 슈팅이 나오다 죽고 나오다 죽고 어 뭐 그래요. 어 그래서 얘가 좀 그러니까 갈 자리에서 가지 않으면 어 팔아야 된다라는 원칙을 저도 좀 가지고 있는데, 이때는 갈 자리에서 못 갔기 때문에 잘 팔았어요. 어, 근데 어, 얘가 뭐 시장이 밀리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런 식으로 잘 버티는 모습 때문에 이때 다시 매수가 들어가서 또 슈팅 나오는데 또 밀리고 또 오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그러니까 시장이, 시장은 분명히 약세였는데 밀리지 않고 잘 버티는 모습 때문에 저도 어떻게 보면은 이런 구간에서 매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오늘 셀리버리 이 매매는 어, 손절할 매매가 아니었는데 굳이 또 손절할 매매를 또 만들어 버렸던 부분이 결국에는 또 미련, 어, 미련이라는 이 감, 또, 어, 어떤 마인드 컨트롤의 어, 실패가 아니었나 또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때 이런 구간에서 어, 매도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시장이, 어, 시장이 약세인데 얘가 잘 버틴다 그러면은 시장이 돌릴 때 한방 쳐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시장이 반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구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얘가 그다지 움직임이 그냥 버티고만 있었거든요. 근데 보통 이게 시장이 약세를, 시장이 이제 약할 때, 시장이 하락을 할 때 버티던 종목들이 결국에는 잘 버텨내고 시장이 돌릴 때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버티기만 잘 버티다가 결국은 못 버텨내고 툭 이런 식으로 투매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음, 셀리버리는 후자의 경우에 오늘 이제 해당이 돼버렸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어, 좀 손절에 대한 판단을 빠르게 나름대로 해서 어, 아주 뭐 그렇게 손실폭을 키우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한 삼 퍼센트 정도 손절했네요. 하지만 아, 충분히 그냥 요 정도에서 그냥 익절로 빠져나올 수 있는 매매였는데 손절을 해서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되고 저도 오늘 개인 매매는 그 장 초반에 지수 떨어지는 거 보고 오늘은 뭐 하루 종일 매매를 안 했으면 안 했지 굳이 공격적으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생각 들어서 매매를 아예 안 할까 하다가 오전장에 알테오, 그나마 오늘 <clears throat> 시장에서 뭐 거래도 좀 실리고 핫했던 종목이 뭐 알테오젠 정도 있잖아요. 어, 알테오젠이랑 그 다음에 뭐 오늘 새롭게 급등이 좀 있었던 애가 두올산업 정도. 음, 이런 친구들은 너무 뭐 이제 거래, 거래대금도 너무 적고 그래서 저는 이제 건들지 않는 애들이고, 두올산업은 공략을 제가 하지는 않았습니다. 얘가 오전장에 급하게 올라왔으면 좀 해봤을 텐데, 음, 오후장까지 좀 끌고 가는 바람에 오늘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가다가 오후장에 투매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거든요. 그래서 좀 얘는 오늘 건들지를 않았고, 알테오젠을 오전에 진짜 잠깐, 어, 짧게 장이 안 좋으니까 비중을 굉장히 좀 줄여서, 어, 오전, 오, 오전에 시가에서 한번 슈팅이 나오고 고점을 찍고 떨어지는 애들이죠. 그러니까 어, 밑에서부터 추세를 상승으로 이렇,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를 만들면서 가는 경우에는 이런 식의 이제 눌림 구간에서 제가 매수가 들어가면 조금 길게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오늘 고점을 찍고 하락 추세로 접어드는 구간에서의 반등을 먹는 매매이기 때문에 어, 매수되고 나서 그렇게 어, 어, 큰 수익을 어, 추구하는 그런 자리는 아니었던 거죠. 정말 짧게 그냥 먹고 나오는 매매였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매수해서 그냥 반등 시에 그냥 짧게 어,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늘 뭐 매매도 안 했습니다. 음, 뭐 두올산업도 오늘 뭐 매매도 없었고요. 알테오젠 말고 아, 매매가 하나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지금 갑자기 기억, 아, 아, 네, 필룩스. 어. 필룩스 오전에 <clears throat> 잠깐 들어갔다가 뭐 이제 임상 이상을 준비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갑자기 수급이 들어왔었어요, 얘가. 그러면서 뭐 오전에 고점이자 뭐 전일 고점 부근 요 정도, 어, 요 정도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가지고 얘가 돌파하고 나서 혹시 이 자리까지 다시 눌리면 여기서 사서 살짝 그냥 반등 조금 먹고 나올까 하고 이제 매수가 좀 들어갔었던 거예요. 비중도 많이 들어갔지도 않았고요. 어, 근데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오죠. 그리고 밀리, 밀렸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짧게 뭐 손절해 버렸습니다. 뭐 일 퍼센트나 되려나 싶네요. 음. 아무튼 오늘은 저는 요렇게 개인 매매를 좀 마무리를 했고요.
어, 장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오늘 뭐 보시면은 거래대금 실린 애들도 뭐 알테오젠 고점 찍고 장대음봉 만들어내는 애고, 에이치엘비가 이제 하락에 대한 거래가 실렸기 때문에 뭐 매매 대상이 전혀 안 되고요. 필룩스도 마찬가지고, 필룩스도 조금, 어, 이제 흐름이 힘들게 되는 것 같아요. 좀 조심해야 될 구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어, 투매 나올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어, 메지온은 바닥권에서 올라오긴 하는데 여기 매물대가 너무나도 많고 그 상승률도 그다지 그렇게 크지가 않았어서 조금 매매 대상으로는 좀 부적합했고요. 오늘 매매할 종목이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무튼 그랬었고, 관심 종목 뭐 잠깐 조금 살펴보면은, 아무튼 알테오젠이 어제 점상 가고 기술 수출이 지금 일 점 오 조인가요? 육 조인가요? 얘가 시총이 구천억짜리니까 아, 뉴스 대비는, 어, 좀 많이 못 올랐죠. 앞으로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래서 제가 점상을 별로 이제 좋아하지도 않고요. 어, 어, 점상보다는 항상 이런 식으로 양봉으로 매물 먹을 거 다 먹고 이렇게 올라주는 이 장대 양봉 상한가가 항상 옳다. 어, 점상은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있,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호재, 어, 알테오젠의 기술 수출 호재 자체로는 훨씬, 물론 상한가 뭐 두 방, 세 방도 갈 수 있는 이제 호재인데, 어, 일단은 이 호재가 나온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죠. 예전에 무조건 이 호재가 다 반영이 되는 건 아니에요. 장이 좋을 때는 별 시덥지, 시덥지 않은 뉴스에도 상한가를 갈 수 있는 반면에 장이 안 좋을 때는 이런 대형 호재가 나와도 고작 뭐 상한가 두 방도 채 못 가는, 예전에 그 유한양행도 장이 안 좋을 때 기술 수출 어, 를 한번 해가지고 요때였던가요? 음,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장이 안 좋을 때 기술 수출을 그때 제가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어, 크게 그 주가에 반영되지 못하고 어, 오히려 더 하락해버리는 참 뭐 아이러니한 상황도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음, 일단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시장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뭐 무조건, 음, 이 호재를 전부 반영을 해서 갈 거라는 너무 긍정적인 생각보다는 그냥 순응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왔지만 시장이 받쳐주지 않는다라면 순응해야 되는 겁니다. 특히나 그리고 바이오 쪽에는 공매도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뭐 요즘 보시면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와서 어, 급등을 시켜놔도 시장이 안 좋으면은 공매도들이 정말 맘먹고 그냥 활개 쳐버리거든요. 그냥 다 그냥 뭐 맘먹고 밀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어, 두올산업은 일단 오늘 상한가를 말지는 못했고 전고점 맞고 떨어졌는데 얘가 이제 다시 윗꼬리 채우면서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올지 안 나올지 봐야 되겠습니다. 얘가 그 홍준표 관련주로 알고 있는데요. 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어, 한국화장품, 디알텍, 음, 에스케이바이오랜드, 티움바이오. 뭐 지금 뭐 시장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어, 이런 종목들 어설픈 자리에서 지금 저는 들어가는 것보다 저희도 지금 일단 어, 오히려 이런 장에서 한번 매매해보면 괜찮은 종목들이 수급 종목들이거든요. 지금 제 관심 종목에 보면은 거의 다 이제 급등주, 테마주 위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어, 어제 저희가 어, 수익을 내고 나왔던 케이에이치바텍이라든지 이런 애들, 어, 그러니까 실적과 수급으로 어, 가는 친구들 있죠. 어, 추세를 타고 가는 친구들. 그러면서 시장 대비 강한 모습을 보이는 애들. 거기다가 조금 당일 매매하실 때, 그러니까 수급 종목 당일, 당일 매매하실 때 참고하면 굉장히 확률 높은 게 프로그램입니다. 음. 어, 보통 이런 수급 종목들은 프로그램이 한번 들어오기 시작하면 그 연속성이 굉장히 확률이 높아요. 어, 오늘 KH바텍 같은 경우는 어, 오늘은 파는 날이다라고 봤으면 되는 거죠. 아마 그러니까 장 끝날 때까지 그냥 주구장창 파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전에 이제 한 열 시, 열 시 반 뭐 이쯤까지 해가지고 프로그램이 매수 쪽으로 잡히면 어, 장 끝날 때까지 어, 계속해서 매수를 해주는 경우가 또 대부분이고요. 어, 아, 대부분이기보다는 어, 그럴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저, 저희도 지금 KH바텍 일단 한 번은 수익은 내고 나왔고 전고점에 팔고 나왔기 때문에 뭐 하나 정도 더 눌리면은 봐가지고 재매수를 할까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지금 저희, 어, 리딩반에서 가지고 있는 수급 종목이 하나가 있고요. 그래서 요런 종목들이 어, 시장을 이기는 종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런 좀, 좀 실적도 좋고, 어, 수급도 잘 들어오는, 어, 그런 요런 종목들을 조금 뭐 찾아보시는 것도 지금 이 안 좋은 시장 속에서 살아남는 또 방법이 될지도 모르겠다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지금 KH바텍이랑 오늘 같은 경우는 비에이치라는, 어, 예, 얘를 오전장에 고민을 했었거든요. 제가 예, 어느 정도 요렇게 하고 좀 돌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음, 한 요 타이밍 정도에 어, 거의 뭐 시가 매매라고 봐야 되겠죠. 어, 얘도 제가 그러니까 매매를, 어, 한번 해볼 만한 자리, 종목과 자리에서 오전장에 프로그램이, 음, 이제 잡히는 모습을 보고 매매를 좀 고민하다가 아, 못했던 애거든요. 왜냐하면 얘가 음, 뭔가 이런, 이런 구간에서 상승 추세, 상승 추세 안에서의 눌림 구간이 아니라 아직은 얘도 지금 하락 추세를 극복하지 못한 상태에서의 눌림 구간이기 때문에 음, 섣불리 손이 안 나가더라고요. 음. <clears throat> 특히나 지금같이 장이 안 좋을 때는 하락 추세의 눌림을 잡는 것보다는 상승 추세에 있는 애들이 눌릴 때 이런 구간을 공략하는 게, 어, 훨씬 음, 리스크 관리가 되는 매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뭐 나머지 뭐 테마주 급등주 종목들은 제가 딱히 지금 어, 말씀드릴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필룩스는 조금 이제는 위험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음, 오늘, 어, 임상 이상을 준비한다는, 사실은 뭐 급등을 하기에는 조금, 어, 미적지근한 그런 뉴스 띄우면서 좀 들어왔다가 이렇게 밀리는 것도 보면 조금 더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요. 음, 그 다음에 어, 이낙연 테마주들이 생각보다 견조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sdn도 어, 낙폭이 시작됐던 거의, 어, 원점까지 되돌림 반등도 나온 상태고요. 그 다음에 뭐 이월드 조금 얘네들 조금 약하긴 하네요. sdn이 그나마 지금 좀 제일 강한 상태고, 서원도 오늘도 음, 좀 추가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되는 강한 모습인 것 같고요. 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렇습니다. 뭐 cmg제약 같은 경우 제가 오늘 종배에 대해서 고민을 조금 했던 종목이에요. 어, 고민을 조금 했던 종목인데 평소 같았으면 아마 어제 아니면 오늘 정도 자리에서 종가 베팅도 가능했지 않았을까 싶은데, 어, 모르겠습니다. 일단 내일 하루 더 밀릴 수 있음을, 어, 내일 이제 코스닥이요. 내일 하루 더 밀릴 수 있음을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매매를 좀 자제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오늘은 뭐 요 정도, 어, 관심 종목을 좀 살펴보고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음, 감사합니다.